오늘 시술할 영상은 군대 전역하기 직전에 오신 고객님입니다. 매우 심하게 뜨는 머리로서 아이롱 다운펌으로 전체적으로 가라앉는 차분한 디자인으로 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펌을 하기 전에는 그렇게 커트할 부분은 많지 않습니다. 조금만 정리한 후에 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머리 부분은 펌을 하고 나서 자를 거라서 거의 자를 게 별로 없어요. 여기 살짝 튀어나온 정도만 정리하고 이제 이렇게 대충 정리하고 있잖아요. 나중에 펌하고 나서 또 정리할 거예요.
네. 지금 저기 옆머리도 다운펌이 되는 건가요?
일단은 거의 대부분 다운되고요. 전체적 건강 모발 때는 이렇게 거품면에 바른 후 꼬리빗을 이용해서 디테일하게 바르면은 훨씬 더 빠르게 펌제를 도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모의 경우에는 연화 체크 과정은 정말 제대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모발을 만졌을 때 연화가 되면은 모발이 탄성이 느껴지지 않고 부드러운 느낌이 손가락에 전달되어야 합니다. 파마약으로 인해 갖고 일시적으로 좀 가라앉았지만은 그래도 모근 교정을 해주는 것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펌이 완성되었을 때 차분한 느낌이 오래갑니다. 모근 교정할 때는 항상 억지로 꺾어준다는 느낌으로 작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 짧은 머리일수록 두피 닿지 않게끔 정말 세심하게 작업해야 됩니다. 자칫하면은 두피 닿으면 뜨거울 수 있습니다. 가마를 중심으로 머리 방향 따라 작업을 하는 것이 펌이 끝났을 때 자연스럽습니다. 12mm로 아이롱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 머리 부분, top 부분, 이 부분은 볼륨이 살지 않도록 최대한 차분하게 가라앉도록 C컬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가마 부분은 부분 이쪽으로 솟구친 머리라서 너무 자연스럽게 하면은 이 부분의 경우에는 제대로 다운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피 쪽에 오래 머물면 두피 쪽에 볼륨이 나오고 끝부분에 오래 머물면 끝부분만 탄력이 나옵니다. 어느 쪽이든 강하게 뜸이 들어가면은 그 부분은 컬이 강하게 걸려서 부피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컬에 대한 계산이 정확하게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모발에 대한 파악도 당연히 돼야 되죠. 앞머리 경우도 두성의 곡면 정도의 커브 정도의 C컬만 나오면 됩니다. 숱이 많고 심하게 뜨는 머리인데 차분하게 가라앉았습니다. 모량이 많고 모발이 억세다 보니 일반적으로 아이롱 다운펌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짧은 머리에서 아이롱 다운펌을 하면은 아까 전에 펌을 하기 전에 직모의 뜨는 머리 상태보다는 머리 기르는데 한결 수월할 겁니다. 보통 옆머리 부분은 한 3, 4주만 지나더라도 좀 지저분해질 수 있습니다. 그때는 옆머리만 다시 컷하시면은 윗머리의 파마 형태가 살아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차분한 느낌이 펌을 하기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래도 관리가 편할 겁니다.